해하. 오랜만에 테런별그램에 게시글 좀 올려봤어. 좋아요 부탁해. 오늘 업로드한 게시물 컨셉은 응원이야. 너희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아봤지. 응, 파이팅!
라라 브리에드 앙리, 동화나라 공주랍니다. 아직 모르는 게 많지만 잘 부탁드려요. 런너님은 더 굉장해질 수 있어요. <laughs> 시험지로 종이에 접었지롱? 대박 대박! 너 합격했어? 완전 짱이다! 축하해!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예와 기품을 갖추는 건 날 숨막히게 만들 뿐이다. <laughs> 처형하라.
인과 연이 만났구나. <laughs> 이 몸이 마의 기운으로 응원해주지.
그림자는 항상 너의 주변에 머물 거야. 너 나랑 잘 맞는 파트너인 것 같아. 도만큼은 아니지만.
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너에게만 특별히 힘을 줄게.
안녕, 미호얌. 오늘은 테일즈 런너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. 에헤이, 그렇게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. <laughs> 상대가 저잖아요.
안녕. 어이, 힘을 내.
안녕. 나는 시오라고 하는데. 짠짜잔! 내가 항상 응원할게.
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내일 휴무라서 웃음이. <laughs> 뭐, 딱히 제가 드릴 조언은 없는 것 같군요.